소문이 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박병일 특파원입니다.
젊은 한인 여성이 아파트 현관에서 우편물을 찾아 엘리베이터로 향합니다. 한 남성이 빠른 걸음으로 따라붙더니 여성을 바닥에 내동댕이 칩니다. 가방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저항하는 여성을 주먹과 발로 마구 폭행하고는 가방을 빼앗아 달아납니다. 범인은 주로 홀로 귀가하는 한국인 여성을 뒤따라 들어가 사람 눈에 띄지 않는 현관에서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지난 두 달 동안 한인타운에서 이 남성에게 금품을 빼앗긴 한인 여성만 4명이나 됩니다. 흉기를 들이대고 위협한 뒤 금품을 빼앗기도 했습니다.
무섭죠. 그냥 1년에 한두 번 그냥 뉴스에 나오면 아, 그렇지 조심해야지 이랬는데 요즘에는 보는 사람마다 나보고 걸어다니지 말라 그러니까 좀 실감하죠.
연쇄 강도범은 170cm 키에 70kg가량의 20대 중남미계 남성입니다. 경찰은 범행 장면이 담